안녕하십니까, ESUP입니다. 이번 강좌는 국공립 위탁평가 개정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평가 기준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지 거기에 맞게끔 서류도 준비할 거고, 그리고 사전에 미흡한 부분이나 잘못된 부분들을 정정해서 준비를 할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이번에 국공립 어린이집 위탁평가 기준이 개정됐는데 어떻게 개정됐으며 거기 관련된 서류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관점에서 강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크게 변경된 건 없어요. 그러니까 평가 인증이 평가제로 바뀌면서 그 용어라든지 그 세부 기준이 바뀌어졌는데, 큰 틀에서 봤을 때는 크게 변화는 없지만 이 평가제 점수가 굉장히 강력해졌습니다. 이제는 평가제를 받지 못하거나 저평가 받았을 때 굉장히 그 평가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졌어요. 핵심 포인트를 말하면 평가제 점수가 없으면 위탁받기 굉장히 힘들고, 평가제 점수가 굉장히 미흡하면은 그 또한 위탁받기 굉장히 힘들게 됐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러면 그 평가제를 얼마나 제대로 평가를 하느냐, 이제 이 관점이 좀 이제 달려 있는데, 아무튼 평가제 점수가 굉장히 강력해졌다. 그 포인트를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어떻게 바뀌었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신규 변경 위탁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신규나 이제 변경 위탁을 받을 때 평가제 점수가 어떻게 바뀌었느냐. 자, 기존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참여하고 참여 미정 해봐야 3점, 그리고 미참여 해갖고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기존에는 크게 해봐야 3점 차이였습니다. 그런데 평가제가 등급제로 이렇게 어떻게 변화가 되면서 이 등급에 따라서 점수 체계를 이렇게 바꿨어요. 예를 들어서 평가제를 받지 않거나 평가제 받은 이력 기준이 5년이 지나면은 1점입니다. 그래서 최고점과 최하점이 9점 차이가 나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평가제 점수가 없으면은 거의 위탁받기가 힘들다, 이겁니다. 그래서 평가제 점수가 굉장히 강력해졌어요. 물론 이제 기존에도 보면은 3점 이렇게 해서 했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참여하였고 통과 여부는 미정이다, 이제 이렇게 해도 7점을 받았는데, 이제는 등급에 따라서 C등급만 맞아도 최고점과 최하점이 6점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점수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평가제 점수를 굉장히 강력하게 이렇게 변경을 시켜놨어요. 자, 재위탁은 더 엄청납니다. 자, 기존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전에는 그냥 신청하고 점수 받고 통과 여부는 미정이라고 하더라도 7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B등급만 받아도 5점이에요. 평가제 점수가 최하점과 최고점이 5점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재위탁 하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이 예를 들어 평가제 A등급 받고 10점을 받으면은 기존에 위탁 받으려고 하시는 분이 신규 위탁자하고 5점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재위탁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저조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제는 재위탁이 기존 사람이 무조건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무조건 지원하셔야 돼요. 기존 사람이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 시흥시 같은 경우는 10년 이상이면은 똑같은 어린이집에 재위탁을 못 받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점점점 지역별로 그 제도가 굉장히 개선될 거예요. 또는 엄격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재위탁은 기존 원장이 무조건 받는다. 이런 이제 고정관념이나 이 잘못된 정보는 싹 다 버리고 무조건 도전하시라는 거예요. 제 말은. 자, 그리고 불인증. 그러니까 5년 안에 불인증이나 평가 이력이 없는 경우에는 0점 처리가 됩니다. 굉장히 강력해진 거예요. 10점 차이면은 거의 그냥 탈락됩니다. 10점이 마이너스 되면은 이건 합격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정도로 굉장히 강력해졌다. 자, 이 부분은 이제 PS 회원들만 볼 수 있게끔 이제 블라인드 처리된 강좌인데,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입니다. 원장만 평가제 점수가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원장으로 직무를 수행할 때만 평가제 점수가 가능하냐? 그리고 보조교사 및 야간 연장 교사도 가능하냐? 그리고 5년 이내 뭐 평가제 점수가 불가능하냐? 아니야, 5년이 지난 거는 평가제 점수가 불가능하냐? 이 말인데, 자, 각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